십오 번이에요. <clears throat> X랑 Y랑 두 개 더해서 구십 도가 되는 그런 관계거든요. X랑 Y랑 두 개 더해서 구십 도. 그러면 여기도 또 구십 도가 되다 보니까 이 각이 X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구십 도가 되니까 이 각이 Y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조그마한 삼각형으로 다 X하고 Y를 몰아줄 수도 있는 거고요. 거기서 D 길이를 구할 수가 있거든요. 우리 다섯 가지 법칙이 있었죠. 얘가 직각이면서 직각삼각형에서 수선 내렸을 때 요거의 제곱은 H라고 잡아볼게요. H의 제곱은 육 곱하기 사가 있었어요. 우리 직각삼각형에서 얘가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하면은 수선을 내렸어요. 얘가 H라고 하면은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랑 똑같다. 누가 H제곱은 수선 내렸을 때 X 곱하기 Y라는 공식이 있거든요. 그거에 의해서 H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H의 제곱은 똑같다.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가 되는 거예요. H제곱은 사 곱하기 육, 이십사가 되고, 그래서 H는 이 루트 육이 됩니다. 어, H를 알아냈어요. 너는 이 루트 육이구나. 그래서 요 길이를 또 구할 수가 있는데 삼십육 더하기 이십사니까 육십, 이 루트 십오가 되겠습니다. 다 알았으니까 여기서 구하시면 돼요. sin x는요. sin x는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 부, 이 루트 십오분의 이 루트 육입니다. 또 코사인 y도 또 이거예요. 똑같네요. 코사인 y 똑같으니까 이걸 그냥 몇 배? 두 배 하면 되겠습니다. 이는 약분 되고요. 루트 삼으로 약분해서 루트 오분의 루트 이가 돼요. 그러면 루트 오분의 이 루트 이가 되거든? 그럼 유리화만 하면 되겠네. 루트 오를 곱해서 오분의 이 루트 십 정답이 되겠습니다.